자, 오늘 금시장 브리핑 시작합니다. 앞으로 24시간 동안의 금시장을 데이터에 기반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해 볼 텐데요. 내일 시장을 어떻게 봐야 할지 지금부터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들 힘이 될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바로 이 숫자부터 시작하죠. 197512원. 지금 이 시각 한국 24K 순금 1g의 가격입니다. 모든 분석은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살펴볼지 한번 보시죠. 현재 시세 현황부터 시작해서요. 내일의 단기 추세와 핵심 동인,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거쳐서 마지막엔 가장 중요한 11월 14일 투자 전략과 국내 시장 심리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 오늘의 금 시세 현황입니다. 모든 시작이 중요하잖아요. 투자의 기준점을 잡기 위해서 11월 13일 현재 국내외 시장의 핵심 숫자들부터 딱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이 숫자는 747만 6,460원. 이게 뭐냐면요. 한국 금시장에서 흔히 쓰는 단위, 바로 한냥, 그러니까 37.5g 가격이에요. 국내 금시장의 큰 그림을 볼 때 아주 중요한 기준 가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좀 더 익숙한 한돈, 그러니까 3.75g은 얼마일까요? 이걸 단순 계산하면 대략 74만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건 아시죠? 실제 금은방 같은 소매점에서는 마진이나 세금이 붙으니까 이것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높게 형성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국내 금가격을 얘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환율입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 달러당 1,465원 수준인데요. 이 환율이 오르냐 내리냐에 따라서 국내 금시세가 들썩이는 거니까 이건 정말 핵심 열쇠 중 하나라고 봐야 합니다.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정말 재밌습니다. 왼쪽이 국내 시세고 오른쪽이 국제 시세를 원화로 바꾼 건데 거의 차이가 없죠. 그램당 몇백 원 차이밖에 안 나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은 국내 가격이랑 국제 가격이 거의 딱 붙어서 똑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까지 현재 상황을 쭉 훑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될 건데, 바로 내일 11월 14일의 가격 움직임을 전망해보고 도대체 어떤 힘들이 가격을 밀고 땡기는지 그 핵심 동인들을 깊숙이 파헤쳐보겠습니다. 그래서 11월 14일 전망을 딱 한마디로 요약하면 상승 분위기는 여전한데 좀 쉬어갈 수도 있다 이겁니다.
위로 올라갈 힘은 아직 남아있는데 막 급등하기보다는 약간 숨고르기를 할 가능성이 엿보인다는 거죠. 지금 시장 상황이 정말 팽팽한 줄다리기 같아요. 한쪽에서는 미국 정부 셧다운 끝날 것 같다, 달러가 약세다 하면서 금값을 위로 끌어올리려고 하고요. 반대편에서는 아니야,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어, 좀 쉬어가야지 하면서 가격을 누르고 있는 거죠. 여기에다 원화 약세라는 국내 변수까지 더해져서 정말 복잡한 힘겨루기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서로 힘겨루기를 할 땐 우리는 뭘 봐야 할까요? 바로 차트입니다. 기술적 분석이죠. 자, 세 번째 섹션에서는 이 차트가 보내는 신호를 읽어볼 겁니다. 내일 금값이 움직일 수 있는 중요한 울타리, 즉 핵심 지지선과 저항선이 어디인지 제가 딱 짚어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이 가격대들을 기억해 두셔야 해요. 위쪽으로는 그램당 20만 원. 이건 강력한 심리적 저항선이에요. 다들 20만 원 넘을까? 하고 쳐다보는 자리죠. 반대로 아래쪽은 19만 6천 원. 이 부근이 무너지지 않고 버텨주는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내일은 이 19만 6천 원과 20만 원 사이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관건이겠네요. 그래서 기술적인 신호를 종합해보면 큰 흐름, 그러니까 상승 추세 자체가 완전히 꺾인 건 아닙니다. 유효해요. 하지만 최근에 너무 가파르게 달려왔잖아요. 그래서 이러다 과열되는 거 아냐 하는 경계심을 갖고 조금은 방어적으로 시장을 볼 필요가 있는 시점입니다. 자, 지금까지 시세 현황, 전망, 기술적 분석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결국 이 모든 정보는 딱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지죠. 그래서 내일 당장 어떻게 해야 되는데? 바로 그 해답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번째 섹션, 11월 14일 단기 투자자를 위한 아주 구체적이고 바로 실행 가능한 투자 전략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금을 이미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유지입니다. 그대로 들고 가시는 전략이 좋아 보이고요. 반면에 이제 한번 사볼까 하고 새로 진입을 고민하신다면 신중한 매수가 필요합니다. 서두를 필요 없다는 거죠. 만약 신규 매수를 결정하셨다면 그냥 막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런 계획이 필요해요. 1단계, 진입 구간은 19만 6천 원에서 19만 8천 원 사이, 이 구간에서 분할로 접근하는 게 좋고요. 2단계, 목표 구간은 20만 500원에서 20만 1,500원 정도를 보고 수익 실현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3단계, 손절 라인. 만약 예상과 다르게 가격이 19만 4천 원 아래로 떨어진다면 그때는 미련 없이 손실을 제한해야 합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물론 이 전략은 지금 시장 상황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가정하에 세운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체크해야 할 변수들이 있어요. 갑자기 원달러 환율이 급등락하거나 예상치 못하게 중앙은행에서 금리 발표를 하거나 또 중동이나 동아시아에서 지정학적 이슈가 터지면 이 모든 게 판을 흔들 수 있으니 이 리스크들은 항상 예의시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너머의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거시지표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한국 시장 안에서만 나타나는 독특한 요인들이나 지금 투자자들의 마음 상태, 즉 심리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투자자들의 마음속이 딱 이렇습니다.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죠. 한쪽 마음은 요즘 세상이 너무 불확실하니까 안전자산인 금이라도 좀 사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다른 한쪽 마음은 근데 이미 너무 많이 올랐는데 지금 사는 건 상투 잡는 거 아닐까 하고 망설이는 겁니다. 이 두 마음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지금 한국에서 금을 사는 게 뭐 특별히 싸거나 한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앞에서 보셨잖아요. 부채 시세랑 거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김치 프리미엄의 반대인 역프리미엄을 노리고 투자하는 건 적어도 지금 시점에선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다룬 모든 내용을 11월 14일 시장에 바로 적용하실 수 있도록 핵심만 속속 뽑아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합니다. 내일 전망은 상승 추세는 이어지겠지만 신중함이 필요하다. 핵심 리스크는 최근 급등에 따른 단기 조정이 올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전략은 기존 보유자는 그대로 유지. 신규 매수를 생각한다면 19만 6천 원에서 19만 8천 원 사이에서 신중하게. 마지막으로 주요 가격대. 목표는 20만 500원에서 20만 1,500원, 손절 라인은 19만 4천 원. 이 숫자들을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 만약에 내일 시장에서 정말로 단기 조정이 온다면 이걸 우리는 위험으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봐야 할까요? 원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오늘 그 전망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상황부터 전망, 핵심 변수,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바로 시작하죠. 자, 먼저 숫자부터 보시죠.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환율입니다. 한국은행 기준금리 2.5%에서 멈춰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물가도 잡아야 하고 원화 가치도 걱정되니 금리 인하가 쉽지 않은 거죠. 그럼 당장 내일은 어떨까요? 원화가 조금 더 약해질 가능성이 보입니다. 중기적으로는 좀 복잡해요. 반등할 수도 약세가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반등하려면 역시 수출이 잘 되고 외국인 투자가 들어와야겠죠. 그렇다면 원화의 방향키를 쥔 건 뭘까요? 네 가지 핵심 요인을 봐야 합니다. 미국 연준 정책부터 우리 무역 수지까지 정말 복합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황별 대응 전략을 짚어보죠. 먼저 단기 트레이더라면 지금 데이터로 이런 전략을 짜볼 수 있겠네요. 달러 매수 전략인데요. 진입, 목표, 손절 라인이 명확하게 보이죠? 수출 기업은 어떨까요? 지금이 리스크 관리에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달러 수익이 있다면 선물환 매도로 환율 변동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입 기업은 원화 약세가 곧 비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죠. 달러 결제 비용이 오를 것에 대비해서 미리 달러를 확보해두는 게 좋습니다. 여행이나 송금을 앞둔 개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보시죠. 반등을 기다리거나 더 떨어지기 전에 지금 바꾸거나 이건 판단의 문제죠. 지금 시장 분위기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다들 조심하면서 기회를 보고 있죠. 김치 프리미엄이란 말 들어보셨죠? 이게 환율에도 영향을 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지금 외환 시장에서 이건 중요한 변수가 아닙니다. 정리해 볼까요? 단기적으론 약세, 중기 반등은 조건부. 결국 정책과 전략이 중요합니다. 원화가 지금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동성에 어떻게 대비하시겠습니까?